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진한색 바탕에 냅킨공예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냅킨은 한 겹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얇아요. 얇기 때문에 진한색 바탕을 칠해 놓고 냅킨을 붙였을 경우에는 이 그림이 이 색상이 나오는 게 아니라 진한 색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냅킨이 뒤에가 전부 흰색으로 되어 있는 이유는 뭐냐면 흰색일 때 이 그림이 가장 선명하게 나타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진한색 바탕에다가 냅킨을 붙여주시면 냅킨이 선명하게 나타나질 않아요. 그래서 진한색에다 하는 방법은 먼저 이렇게 냅킨을 먼저 제가 지금 바탕에다가 젯소 한번 아크릴 물감 칠해서 냅킨을 붙여놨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검정색을 칠해 주시면 되는 거죠. 뭐 검정색 아니라 뭐 빨간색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진한 색을 칠할 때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뭐냐면 붓을 한 가지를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렇게 세필 붓으로 이렇게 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은 이걸로 이렇게 펴주세요. 조금 큰 붓으로 또 이렇게 펴주셔야지만 뭉쳐있질 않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칠해 놓으시면 이렇게 뭉쳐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끝에서 끝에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너무 넓은 부분을 칠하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칠해 나가면서 메꾸는 거죠. 끝에만 칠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그래야 이 붓으로 이렇게 뭉쳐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칠해 주시고 그 다음에 넓은 부분은 지금 제가 이제 세밀한 작업이 좀 필요하죠. 여러분들이 조금 세심하게 이렇게 칠해 주시고요. 이 붓자국이 난 부분을 이렇게 큰 붓으로 펴주셔야지만 뭉쳐 있거나 그런 부분들이 없죠. 그 다음에 이렇게 넓은 부분은요, 이제 이렇게 큰 붓으로 칠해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세필붓으로 테두리 칠해주고 평붓으로 이렇게 살짝 펴주시고요. 붓자국이 나지 않도록 이렇게 펴주시고 바로 큰 붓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칠해주시면 넓은 부분은 이렇게 해서 붓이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세 개로 가지고 이런 식으로 펴주시면 쉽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데 사용하는 거는 이 냅킨이 너무 잔잔한 그림이 있는 것보다 이렇게 크게 있는 게 여러분들이 하기가 좋죠. 그래서 색칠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 번 칠하면 이런 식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제가 옆면에다가 한 번을 칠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비교 보시면 바탕 색상이 지금 나무 색상이 보여요. 한 번 칠할 때 제대로 된 색상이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두 번째를 칠해주면 깔끔하게 이제 색칠이 되는 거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칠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을 너무 많이 섞어 주시면 여러분들이 세 번을 칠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칠할 때는 조금 물을 좀 적게 넣어서요. 칠해 주시면 두 번만 칠해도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 칠했을 때까지 이 바탕색이 안 나오게 하면 되고요. 간혹 이 타카 칠한 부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얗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좀 듬뿍 바르세요. 듬뿍 발라서 이 타카 칠한 부분을 메꾸세요. 소개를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부분을 이렇게 메꿔주세요. 좀 듬뿍 발라서 먼저 이렇게 메꿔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큰 붓으로 이렇게 칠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칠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메꿔주시면 벌써 한 번 칠한 거고 두 번 칠한 거고 이렇게 확연하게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두 번 칠했을 때까지 밑에 바탕색이 안 나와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는 약간 물을 조금 덜 섞어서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검정 바탕에 되어 있는 그림을 냅킨을 오리실 때는 이렇게 끝에다가 검정색을 잠깐 남겨놓고 오려주세요. 그리고 붙인 다음에 여러분들이 색칠을 하면 훨씬 이렇게 냅킨만 붙여놨을 때보다 하시기가 좋죠. 그래서 검정색을 바로 칠할 때는 이렇게 오리기 좋은 냅킨을 고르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검정색이 칠해져 있는 거는 이렇게 테두리를 남겨놓고 하기 때문에 조금 잔잔한 그림들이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어도 어렵지 않게 칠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보시면 검정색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거의 검정색으로 나와 있는 냅킨을 이렇게 보시면 검정색이 아니에요. 번트 umber에 더 가까워요. 그래서 색칠을 해주실 때 검정색을 칠하시는 것보다는 burnt umber에다가 검정색을 조금 섞어서 이 톤을 만든 다음에 칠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검정 바탕에 칠하는 거는 이렇게 칠하시면 되고요. 마른 다음에 이제 바니쉬 칠할 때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검정색을 두 번을 칠해서 작품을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붓자국이 안 나게 이거를 처리를 해주는 거는 아까 설명했듯이 큰 붓으로 펴 주셔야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칠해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바니쉬를 칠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실패를 많이 하는 이유가 작품을 검정색 계통이나 이렇게 진한색 바탕에는 우리가 바니쉬를 칠했을 때 얼룩이 남거나 붓자국이 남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심을 해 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바니쉬 칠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제가 지금 바니쉬를 조금 해놨는데요. 이걸 칠할 때는 약간의 물을 좀 섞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크게 힘들지 않게 칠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왜 실수를 많이 하냐면 물을 좀 섞으라 그러면 조금만 섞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이 섞다 보면 줄줄 흘러요. 더군다나 이런 함 같은 경우는 위에서 칠했을 때 세워놨을 때 흐르거든요. 그래서 빨리 마르지 말라고 조금만 섞어주는 거고요. 조금 큰 붓으로 칠해 주시는 게 더 좋죠. 그 다음에 여기서 칠을 하실 때 붓에 묻어 있는 거를 지금 이렇게 하얗게 남잖아요. 이게 붓이 여러 번 가면은 그대로 남아요. 그래서 뭐냐면 이렇게 한번 칠해줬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여기는 붓이 가지 마세요. 지금 뭉쳐있지만 않으면 이게 그대로 투명해지는데, 지금 만약에 지금 요만큼 나왔는데 여기로 붓이 또 가잖아요. 그러면은 벌써 붓이 뻑뻑해요. 근데 초보들은 잘못 칠한 것 같으니까 자꾸 붓이 가거든요. 그래서 진한 색일수록 붓이 얇게 칠해 주시고 이렇게 한 번만 가서 끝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세 번을 칠해 줄 거잖아요. 뭉쳐 있지만 않으면 지금 이게 마르고 나면은 이제 투명해지는 거죠. 그런데 꼭 마르기 전에 붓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진한 색일수록 빨리 칠해 주시는 게 좋고요. 큰 붓으로 칠해 주는 게 좋고, 여러분들이 칠하는 게 잘 안 된다 그러면 물을 약간 섞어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세 번씩을 칠하면 그 작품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바니쉬 칠하는 것까지 이렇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아예 바탕이 검정색일 때, 진한 색일 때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냅킨공예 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진한 색에다 할 때 한 겹으로 우리가 이렇게 붙이면 색이 검정색이 배어 올라오죠. 그래서 색상이 산뜻하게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뒤에다가 우리가 흰색을 칠해 줄 거예요. 그러는데 우리가 원래 세 겹이잖아요. 세 겹인데 먼저 한 겹을 떼내고 이렇게 두 겹으로 만든 상태에서 뒤에다가 흰색을 칠해 줄 거예요. 흰색을 칠해 줄 때 여러분들이 물을 섞으시면 안 되시고요. 이렇게 칠해서 위에 뒤에 두 장에서 한 장만 칠한다는 생각으로 살살 윗부분만 칠해 주시고 이렇게 큰 붓으로 칠해 주세요. 그래서 두 번 붓이 가지 않도록, 얇기 때문에 여러 번 붓이 가면 주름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넓게 펴주시고 조금이라도 덜 칠해진 부분이 없어야 돼요. 나중에 그 부분은 흰색이 안 칠해진 부분은 얼룩얼룩하게 나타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큰 붓으로 한 번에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칠해주세요. 절대 힘 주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힘을 주면 이 빨간 부분에 흰색이 배어 들어가서 희끗희끗하게 나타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칠해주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먼저 칠해 놨는데요. 해서 이제 드라이어로 여러분들이 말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드라이어를 말려주시고 완전히 이렇게 마르면 보시면 이렇게 주름이 쭈글쭈글하게 가 있어요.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가 있잖아요. 이거를 다리미로 다려주세요. 위에서. 그래서 바로 이렇게 떼어줘 가면서 밑에다가 천을 대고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제가 지금 실은 천을 갖다 놨는데 이렇게 판을 대놓고 다림질을 해주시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로 떼주세요. 그러니까 덜 말라 있으면 안 되겠죠. 완전히 말린 다음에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오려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오릴 때 이제 주의해야 되는 게 이 흰 부분이 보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살짝 안쪽으로 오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오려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작품을 할 때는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것보다는 조금 단순한 거를 오려서 해주시면 훨씬 더 쉽겠죠. 그래서 살짝 안쪽으로 오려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오려주세요. 그래야지만, 왜냐하면 검정 바탕이잖아요. 검정 바탕이기 때문에 흰색이 보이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려서 제가 지금 먼저 하나 붙여 놔봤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냅킨을 한번 붙여 볼게요. 항상 여러분들이 냅킨을 붙이기 전에 여기에 물이 묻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물이 묻어 있는 거는 닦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줄기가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붙이기가 조금 힘들어요. 오리기 힘든 게 붙이기도 힘들죠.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항상 먼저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붙이는 방법은 어디나 똑같아요. 약간 두껍기 때문에요. 두 겹이잖아요. 두 겹에 물감까지 묻어 있는 거라 조금 두꺼워요. 그래서 밑에를 다른 거보다는 조금 마드파지를 좀 넉넉하게 칠해주세요. 네, 이렇게 칠해주시고 똑같이 실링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물티슈로 똑같이 눌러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진한 바탕에는 수제 냅킨을 붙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제 냅킨 대신에 스텐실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스텐실을 할 때 제가 먼저 이제 이 붉은색에다가 제가 잠깐 브라운 톤을 좀 섞었어요. 거기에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한번 스텐실을 해줘 볼 건데요. 스텐실을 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꾹꾹 안에다가 힘을 줘서 누르시면 이 사이로 들어가요. 그래서 깔끔하게 안 돼요. 그래서 꾹꾹 누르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들썩들썩 거려도 속으로 물감이 들어가죠. 그래서 들썩거리는 부분에는 이렇게 눌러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라데이션을 줄 건데 먼저 흰색부터 제가 여기다 칠해 볼게요. 이렇게 칠해서 위에서부터 살짝 내려올 거예요. 항상 힘을 주시면 안 되고요. 한 번에 내가 색깔이 안 나왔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한 번을 더 칠해주세요. 항상 옆에다 두들기세요. 바로 누르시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그런다 싶으시면 이렇게 한 번을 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색깔을 조금 넣어서 그 다음 색깔을 만드는 거죠. 그 다음 색깔을 만들어서 칠해주세요. 색깔이 이렇게 너무 차이가 난다 그러면 다시 흰색을 조금 더 터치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거기에다가 조금 진한 색을 조금 더 섞으시면 그 다음 색깔 또 나오겠죠. 그 다음에 거기에다 또 진한 색을 또 조금 더 섞으시면 그 다음 색깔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는 진한 색 하나만 칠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떼주시고요. 이 필름은 바로 닦아주시면 여러분들이 여러 번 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바니쉬를 광택이 나는 것보다는 광택이 나지 않은 그 매트 바니쉬를 칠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바니쉬는 여러분들이 강의를 많이 했기 때문에 바니쉬는 여러분들이 칠하고요. 진한색 바탕에다 하는 방법에 대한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번에는 검정색 바탕에 글씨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렇게 진한색 바탕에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스텐실을 주로 해요. 그래서 스텐실로 수제 냅킨으로 하시면 검정색이라 나타나질 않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텐실을 해주는 거거든요. 스텐실을 해줄 때는 그 전에 제가 설명했듯이 들썩거리면 안 되고요. 너무 힘을 줘서 하셔도 안 돼요. 그래서 한 번 해서 내가 더 진하게 하고 싶으면 한 번을 더 칠해 주셔야지 꾹꾹 누르시면 그 사이로 들어가서 깔끔하게 나오질 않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떼어 주시면 글씨를 이런 식으로 넣었었어요. 그전에는. 그쵸? 그래서 모든 그 진한색 바탕에는 이런 식으로 글씨를 넣어줬는데, 이번에는 아예 여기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색칠하는 방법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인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인쇄를 해놓은 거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볼 거예요. 인쇄를 해서 제가 여기다가 투명 락카까지 뿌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고 난 다음에 이때 설명했듯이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색상을 칠해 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은요, 이게 검정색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냅킨을 자세히 보시면 절대 검정색이 아니거든요. 번터움보에 더 가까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번터움보를 짜 놓으시고 그 다음에 검정색을 섞어 주셔야 이 색상이 나와요. 보통 검정색을 칠해 놓기 때문에 이 색상하고 맞질 않는 거죠. 그래서 검정색 바탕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조금 테두리를 놔두고 오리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색상을 맞춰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색상을 만드실 때 여러분들이 검정색을 칠하는 게 아니라 burnt umber에 검정색을 칠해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 이 플라워를 제가 해놓은 것도 검정색으로 분명히 인쇄를 했지만 막상 칠을 해보면 검정색 쪽보다는 burnt umber가 섞인 색깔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되고 칠해주시면 되고요. 이 인쇄하는 방법은 제가 이 동영상 마지막 부분에 살짝 넣어 놓을 테니까 그걸 참고해서 인쇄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작품은 제가 색칠까지 해서 완성된 작품으로 여러분들한테 그 사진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그 진한색 바탕에 하는 강의는 이것으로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먼저 한글과 컴퓨터를 열어주세요. 더블 클릭을 해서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글씨를 써주세요. 저는 플라워를 한번 쳐볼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사이즈를 만들어 주세요. 내가 글씨 크기를 어느 정도 할 건지 저는 한번 75라는 사이즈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플라워를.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원하는 글씨를 글씨체를 이제 하셔야 되겠죠. 영어니까 영문으로 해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글씨체를 만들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블럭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글자 모양으로 들어가세요. 글자 색이 반대가 돼야 돼요. 그래서 글자 색은 흰색으로 해주시고요. 음영색을 내가 검정으로 해주시면 되는 거죠. 검정으로 해주셔서 설정을 누르시면 이렇게 반대로 나오죠. 바탕이 검정색으로 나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옆에가 이렇게 잘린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글씨를 하나 더 쳐주세요. 글씨를 하나 더 쳐주시고 나중에 요만큼은 검정색으로 칠해버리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인쇄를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파일에서 인쇄를 누르셔서 인쇄를 누르시면 수제 냅킨을 해놓은 거를 이렇게 해서 뒤집으세요. 뒤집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넣어 주시고 인쇄를 누르셔서 하시면 됩니다.